네, 안녕하세요. 김민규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드릴 토, 미니카는요, 토미카 스파이더맨 미니카입니다. 일단 이 차량이 제가 상당히 멋져가지고 구매를 하였고요. 오랜만에 산 토미카였던 것 같습니다. 거의, 거의 한 달 정도 만에 산 토미카 같네요. 일단 앞에를 보여드리면, 제가 일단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나와가지고 일단 조용하, 조용하게 리뷰를 하고 있는데, 음, 어쨌든 일단 리뷰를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스파이더맨이, 스파이더맨 그, 스파이더맨 몸이 살짝 그 벽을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는 마크고요. 그리고 여기는 스파이더맨 그, 스파이더맨의 그, 그, 거미줄 여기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 헤드라이트가 되어 있고, 은색 헤드라이트 겉에 테두리가 파란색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릴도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는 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을 보여드리면 여기에도 그 거미줄 이런 모양이 되어 있고, 여기에는 은색이 되어 있고, 여기에도 은색이 동그라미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뭔지 모르겠는데 주황색으로 이런 모양이 찍혀 있네요. 휠은 토미카에서 음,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데, 어쨌든 이게 그 이게 보니까 이, 이 피카츄 토미카에도 이 휠을 썼는데, 이 스파이더맨 토미카에도 이 휠을 썼네요. 그리고 음, 뒤를 보여드리면 여기에는 이렇게 리어 라이트가 도색이 되어 있고, 앞에와, 앞에 찍혀있던 마크와 같은 마크가 찍혀있고요. 그리고 여기 은색으로 동그라미가 되어 있고, 음, 그리고 여기엔 거미가, 거미, 이 막, 거미가 그려져 있고, 스포일러가 상당히 크게 되어 있네요. 상당히 차체가 낮은 게, 차가 낮은 게 상당히 멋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제가 스포츠카 그런 건 줄 알고 일단 샀던 것 같은데, 음, 일단 이게 살짝 그 gullwing 도어 같은 게 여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제대로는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도어인지는 어쨌든 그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래, 저기 아래를 보면 스파이더 포뮬, 포뮬, 포뮬러라고 그 글씨가 적혀있고요. 여기 그리고 마블이라고 적혀있고, 근데 스파이더맨이 마블 거였나요? 제, 제, 제가 알기로는 그 소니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여기 Made in Vietnam 적혀있고, 음, 여기는 토미카 토미 적혀있고, 넘버 백오십팔 번. 이 차량이 그 토미카에서 백오십팔 번인가 봅니다. 어쨌든 보여드릴 거는 다 보여드렸고요. 나중에 다른 미니카로 돌아, 리, 리, 다른 미니카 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